11월 하늘이 열리고 복이 쏟아지는 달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만난 것도 운의 신호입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복이 깃듭니다. 이번 달 무당도 놀란 진짜 대운띠 4가지 시작합니다. 첫째, 토끼띠. 그동안 막혀있던 길이 시원하게 열립니다. 작은 인연 속에서 큰 복이 피어나며 돈의 물줄기가 새로 흐릅니다. 잃었던 기회가 다시 돌아오는 달입니다. 둘째, 용띠. 노력의 결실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뜻하지 않은 재물과 명예가 들어오고 특히 투자 사업운이 강하게 빛납니다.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복이 붙습니다. 셋째, 개띠. 막혔던 일이 풀리고 신뢰가 회복되며 직장과 금전운이 동시에 오릅니다. 사람으로 인한 복이 큰 시기이니 인연을 놓치지 마세요. 넷째, 원숭이띠. 재물과 인연의 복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그동안 준비한 일이 결실을 맺고 균형 잡힌 삶이 다시 시작됩니다. 11월 하늘이 움직입니다. 당신의 복도 지금 이 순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흘린 눈물과 버텨온 마음, 이제 그 모든 것이 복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